안녕하세요. 태상호의 밀리터리톡입니다. 얼마 전에 하네다 공항에서 큰 사고가 생겼죠. 그래서 일본 민항기가 자위대의 비행기와 접촉하면서 화재가 발생을 해서 굉장히 큰 사건 그리고 사고로 번질 뻔한 일이 있었는데 불행 중 다행히도 자위대원들 몇 명은 희생을 당했지만 민항기에 타고 있었던 300명이 넘는 그 승객들은 살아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해외여행을 가시든지 아니면 우리가 민항기를 탈 때 어떤 점을 주의해야 되고 왜 승무원들이 어떤 걸 하지 말라, 어떤 거를 해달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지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이 짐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면 우리 개인 짐을, 그러니까 뭐 핸드 캐리하는 짐을 가지고서 비행기 안에 탑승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때 무게 이 기준이 있죠. 그러니까 무게 어느 정도 이상은 가지고 가지 말라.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너무 무거운 짐 같은 경우를 오버헤드 선반, 그러니까 위에 있는 선반에다가 넣을 경우 비행기가 뭐 격한 움직임이 있던지 아니면은 어디에 크게 접촉을 하게 되면은 그 짐들이 튀어나와서 사람들을 다치게 할 수 있는 그런 무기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런 위에 올린 것들, 만약에 사고가 났어요. 사고가 나서 캐빈 크루들이 빨리 탈출하라고 그렇게 안내를 했는데, 그럴 때 어떤 사람들은 일어나서 그 오버헤드 선반에 있는 자기 짐을 먼저 챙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짐 안에 귀중품들이 있어서 그래요. 주로 뭐 가장 중요한 건 그거겠죠. 지갑, 여권, 그리고 휴대전화 이런 걸 겁니다. 그래서 그런 아주 귀중한 것들은 사실은 오버헤드 선반에 넣으면 안 돼요. 왜냐하면 도난당할 수도 있고, 그리고 그런 비상사태 때 그것들은 어떻게 보면 꼭 필요하기 때문에 자기 몸에 넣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러니까 뭐 아주 조그마한 가방을 가지고 그 안에다가 그건 따로 넣으시든지 아니면 주머니 안에 넣으셔서 그것을 바로 가져갈 수 있게 준비를 하시는 게 좋아요. 자, 그 다음으로 비행기를 우리가 만약에 비행기에서 화재가 났다. 그럼 비행기 안에서 빨리 빠져나가는 게 중요합니다. 각 기종마다 정부, 그러니까 안전을 담당하는 기관에서 몇 초 안에 나가라 라고 하는, 그렇게 돼 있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뭐 보통 시간이 길진 않아요. 완전 전소를 하는데 비행기가 불이 붙어서 완전 전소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굉장히 짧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불필요한 동작들은 다 빼야 되고요. 그리고 이 비행기가 우리가 어디에 불시착을 하게 됐는지, 어디에 착륙하게 됐는지 모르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탈출하는 이 미끄럼틀, 슬라이더라고 하죠. 미끄럼틀은 사실은 처음에는 비행기에서 빠져나가는 도구로 쓰고, 그리고 그 빠져나간 뒤에는 그것이 구명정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주로 뭐 물이나 이런 데에 착수를 했을 경우에 그렇겠죠. 그렇기 때문에 남성들은 괜찮은데 여성 승객들 같은 경우에 하이힐을 신고 있다. 그럼 하이힐을 먼저 벗어주시는 게 좋아요. 어디서 벗느냐? 보통 자기 자리에서 벌써 하이힐은 벗고 나가시는 게 좋습니다. 두 가지 이유인데요. 하나는 그 미끄럼틀, 고무 재질의 미끄럼틀에 구멍을 낼 수 있어서 위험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본인은 물론 다른 사람의 위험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자기가 앉은 자리에서 벗는 게 좋고요. 두 번째는 그런 사고가 나면은 복도가 온통 이상한 것들이 많을 거예요. 무슨 짐들도 있고 막 튀어나온 것들도 있고, 하이힐 신고 그런데 개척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본인의 안전을 위해서, 그리고 다른 사람의 안전을 위해서도 하이힐은 벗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보통 우리가 이륙하기 전 그리고 착륙하기 전에 캐빈 크루라고 부르는 여객 승무원들이 어떤 지침 같은 걸 줘요. 뭐 안전벨트 해라, 이건 기본이고요. 뭐 자동차랑 똑같고. 그리고 그 다음에 하는 게 뭡니까? 이 창문을 열리라고, 창문 그 블라인드를 열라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사실은 저도 좀 궁금했었어요. 이게 도대체 왜 열라고 하지? 근데 좀 전문가분들한테 물어봤더니 그것을 열라고 하는 이유가 조종석에서 기장과 부기장이 볼 수 있는 시야가 굉장히 제한되기 때문에 날개 양옆쪽, 그러니까 좌측과 우측이 어떤 상태인지를 알려면 캐빈 크루들이 도와줘야 된대요. 그렇기 때문에 이 블라인드를 다 열어달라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즉 오른쪽에 화재가 나는데 우리가 오른쪽으로 내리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착륙하거나 이륙하기 전에 블라인드를 올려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의자를 원위치를 시켜라. 역시 이 비상으로 탈출하는 데 있어서 만약에 의자가 눕혀져 있으면 안쪽에 있는 분들 나오기 힘들겠죠. 그래서 의자를 불편하더라도 이렇게 올려달라는 겁니다. 보통 의자를 올려달라고 그러면 좀 귀찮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뭐 그렇죠. 장시간 비행하고 와서 착륙 직전인데 그때 의자를 올려라 그러면은 좀 아유 귀찮아 이러실 때도 있는데 그때는 올려주시는 게 맞고요. 그리고 또 다른 주의사항은, 그리고 의자를 올려라 라고 하는 것과 거의 비슷한 것이 테이블을 접어라가 되겠죠. 왜냐, 테이블이 펼쳐져 있으면은 비상탈출 때 역시 걸리적거리는, 그럼 어떻게 보면 방해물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것들은 아주 기본적으로 지켜주셔야 돼요. 자, 다시 그럼 종합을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비행기 사고 소식을 접할 때 대부분 한번 일어나면 대형 사고가 터지기 때문에 아, 비행기는 위험한 운송수단이야 라고 잘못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사실상 비행기는 자동차에 비해서는 굉장히 안전한 운송수단이에요. 통계적으로 보면. 그래서 사고가 많이 일어나지 않지만 한 번 일어나면 대형 사고로 증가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것을 비행기 안에서 할 수 있느냐, 해야 되느냐에 대해서 알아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실상 비행기에서는 turbulence가 왔다 이런 거에서 승객들이 할 수 있는 건 없습니다. 그냥 승무원들의 지시를 따르면 됩니다. 왜냐, 승무원들은 그 어떤 상황에도 대처할 수 있도록 아주 많은 훈련을 받은 분들이에요. 그래서 그분들 말을 잘 듣는 게 첫 번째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기 짐 챙기려고 하지 마십시오. 특히 그 수화물이죠. 수화물로 오버헤드 선반에 넣은 거, 그건 그냥 과감히 포기하세요. 그것을 지키려다가, 그것을 꺼내려다가 나만 죽는 게 아니라 우리 비행기의 승객들이 죽어요. 그리고 가장 애타는 사람은 누구냐? 승무원들이 가장 마지막에 승객들이 다 내린 뒤에 확인하고 내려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일로 지체하는 몇 초가 승무원들이 빠져나오지 못하고 죽을 수 있는 그런 죽음의 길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짐은 챙기지 말라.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여권, 지갑, 뭐 그런 것들, 휴대폰, 이 세 가지는 몸에 붙여라. 혹은 몸에 못 붙이면 작은 가방에다 넣어서 바로 들고 나갈 수 있게 해라. 이게 두 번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승무원 지시에 따라서 특히 이착륙 때 블라인드 열고, 그리고 자리, 좌석 원위치 시키고 테이블 접고 전자기기 쓰지 말고, 이게 사실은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분들도 괜히 뭐 승객분들 피곤한데 더 힘들게 시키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다 수많은 훈련 끝에 이 통계를 내리고, 그리고 이래야지 더 많은 사람들이 살 수 있다. 이것을 이분들이 알고, 그리고 더 많은, 만약에 사고가 날 경우 더 많은 승객들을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행하는 조치입니다. 사고를 통해서 우리가 안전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이번에 일본 하네다 공항에서 발생한 사고, 굉장히 좀 비극적인 사고죠. 특히 목숨을 잃은 5명의 자위대원 분들은 정말 명복을 빌고요. 마지막으로 하나 안타까운 게 있어요. 이 사고 소식을 보고서 국내에 이런 뭐 SNS나 이런 거 올라가니까 반일 감정 가지신 분들이 있는데, 뭐 그분들이 반일 감정을 어떻게 가졌는지는 다 개인적인 사정도 있고 이유도 있을 겁니다. 반일 감정 자체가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사실은 그런 사고에서조차 무슨 뭐 잘 죽었다, 뭐 했다 이렇게 쓰면 그분들은 모르겠어요. 그분들은 잠시 속이 시원하고 본인들이 애국자처럼 느끼실 수도 있지만, 제 생각에는 굳이 이런 비극적인 사고에도 그런 글을 올려야 되나, 그런 좀 개인적인 이 안타까움이 좀 있어요. 자, 오늘은 비행기에 대해서, 비행기 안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해외여행 가실 때, 비행기 타실 때 꼭 참고하세요. 감사합니다. 이상 태상호의 밀리터리톡입니다.